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수레중깨와 산수몽깨 이어서 하다가 중지하였습니다. 오늘은 산수몽깨 이어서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수레중깨는 우리가 어, 사람이 태어나서 신생아에 비유한다면은 어, 몽깨는 유치원생에 해당됩니다. 자, 사람이 어릴 때는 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내용으로 일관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자와 맹자께서 교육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을 살펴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산수몽깨의 상사와 상전과 단전 그리고 계사가 있죠. 그죠? 계사와 단전은 하고 상전을 하다가 교육에 대해서 하다가 중지했는데 거기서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교육이라는 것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상활을 하다가 지난번에 그만두었는데 상활, 산하 출천이 몽이니 군자 이하야 과행함에 육덕하나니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덕을 기른다. 그죠? 자, 상전에 말하였다. 산 아래 샘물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이 몽깨이니 군자가 이 이치를 본받아서 의로운 행동은 가감하게 행하고 그 다음에 덕을 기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덕을 기른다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인성교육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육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교육이라는 것은 첫째, 체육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서 젖을 먹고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면서 몸을 기르는 것이 체육에 해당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교육이 있냐면 덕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덕육은 인성교육, 지금으로 말하면은 도덕교육에 해당됩니다. 예전에 저희들이 학교를 다닐 때는요, 첫 시간, 월요일 첫 시간에 도덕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두 시간을 끝나고 나면 반드시 중간 보건 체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요, 인성교육과 체육을 기본으로 하고 지적교육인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대학 가고 사회 좋은 데 취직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을 다 없어졌습니다. 없어지고 뭐만 남았어요? 수능고시 잘 맞을 수 있는 지육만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덕육이란 것은 무엇이며 체육이라는 것은 무엇이며 그 다음에 지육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아까도 말했지만 체육이라는 것은 음식을 골고루 먹어가지고 신체를 튼튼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먹는 것만으로는 몸이 길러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체육을 할 때는 음식을 골고루 먹어가지고 조화로운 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체육을 해가지고 근골을 튼튼하게 해야지 우리 몸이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육덕이라고 있습니다. 육덕. 덕육 또는 육덕, 그죠? 덕육이라도 표현을 많이 해요. 덕육은 지금으로 말하면은 인성교육에 해당됩니다. 도덕교육이죠. 자, 인성교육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인성교육은 처음에 예를 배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예라는 것은 뭐예요? 처음에 만났을 때 인사하는 것이 예의 기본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디에서 끝날까요? 수신하는데. 그죠? 수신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은 뭐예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남을 돌아보지 않고 남을 통해서 나를 배우지 않고 내 자신의 행동과 언행을 돌아보면서 좋은 것은 유지해 나가고 고칠 것은 고쳐서 매일매일 새롭게 되는 것이 덕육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지육. 지육은 어떤 거예요? 지육은 학문을 통해 가지고 타고난 소질을 개발해 가지고 그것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서 전문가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타고난 소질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늘이 낼 때는 누구든지 다 어떤 걸 줘서요? 본성을 주고 그 본성 속에는 자신만이 잘할 수 있는 기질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잘 개발시켜 나가면서 전문가로 만들었을 때 사회생활을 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글로 표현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체육이 있죠. 체육은 음식을 골고루 먹고 적당한 운동을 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자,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덕육이 있습니다. 덕육은 다른 말로 인성교육. 그죠? 인성교육 또는 도덕교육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인성교육은 뭐를 하냐면 우리가 어릴 때부터 어디를 가죠? 처음에 유치원을 가게 되죠. 유치원을 가게 되면 처음에 인사하는 것부터 배웁니다. 그건 예의 기본이 되겠죠. 예를 통해서 인간다움을 배우고 그 다음에 좀 더 성장하게 되면은 수신을 통해서, 수신은 다른 말로 하면은 자성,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또는 반성이라고도 하겠죠. 자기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돌아보면서 잘된 부분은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고 잘못된 부분은 고쳐서 새롭게 새롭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덕육 인성교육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제는 마지막으로 지육이 있는데, 지육은 우리가 학문을 통해서 우리의 지적 영역을 넓혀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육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마다 다 타고난 소질이 있는데 그 소질을 개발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었을 때 사회적으로 나아갔을 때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육을 하는데 한 가지에 치중해서는 안 되고 몸과 마음과 지혜와 모든 것을 길러야지 사회생활을 하는데 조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에 치우치게 되면은 어떤 다른 사람과의 조화가 깨지면서 내가 어떤 분야에 잘할지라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세 가지 다 배워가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사회생활을 행복하게 하고 즐겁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타고난 소질은 또 무엇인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죠? 우리 타고난 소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사람은, 사람은 누구나 다 이중구조로 돼 있습니다. 뭐로 돼 있죠? 글을 써놓고 시작을 해볼까요? 자, 이 글을 보면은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이 있고 몸이 있어서 이중구조로 돼 있습니다. 마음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죠. 양심이 있고 욕심이 있습니다. 자, 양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늘에서 받은 본성을 말합니다. 우리 지구에 있는 칠십육억 인구가 모두 양심은 다 같습니다. 왜? 타고날 때 하늘에서 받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다 같은 마음이라고 해서 그걸 갖다가 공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이 선한지 선하지 못한지는 행동이 양심에서 나오는지 욕심에서 나오는지 그거를 보고 우리는 판가름을 하게 됩니다. 양심에서 나오는 행동을 갖다가 선행 또는 덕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욕심에서 나오는 행동은 뭘까요? 욕심에서 나오는 행동. 자, 욕심에서 나오는 행동은 불선 또는 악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수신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을 통해서 뭐를 길러야 됩니까? 양심을 계속해서 길러 나갔을 때 우리가 행동이 양심으로 나오는 겁니다. 행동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이 몸을 통해서 말이나 행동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가 중요해요? 마음속에 감춰져 있는 마음을 갖다가 잘 다듬어야지 선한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또 뭐가 있나 하면은요, 기와 질이 있습니다. 몸에는 기와 질로 돼 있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가지고 한의원을 갔을 때 딱 진맥을 해보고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기가 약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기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기운이에요. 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양기와 음기 두 가지로 나눠. 그런데 사람이 타고날 때 어떤 사람을 보면 굉장히 소극적이고 어떤 사람 대단히 적극적이죠. 그죠? 자, 그 기운을 보면 양기를 많이 가지고 타고나면은 적극적이 됩니다. 그래서 책을 보면은요, 양기가 많으면 지혜롭게 타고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음기가 많으면 어때요? 우둔하게 타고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맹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사람이 잘나고 못나고는 모두 하늘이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자식을 교육할 때 자식이 부족하다고 나무라지 말라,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자식은 직접 가르치지 말고 바꾸어서 가르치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왜? 우리가 보면은요, 자식을 가르치다가 남의 자식이 잘못했을 때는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이해가 가는데, 내 자식을 가르칠 때 두 번, 세 번 얘기해도 못 알아들으면 어떻습니까? 그냥 말이 험하게 나오게 됩니다. 말이 험하게 나오면은 서로 정이 떨어져 가지고 부자의 친함이 없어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식은 직접 가르치지 말고 어떻게 가르치라? 바꾸어서 가르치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질은 또 뭐냐 하면은요, 질은, 질은 오행을 얘기합니다. 오행이란 흔히 말하는 다섯 가지 기운이에요. 목, 화, 토, 금, 수, 이 다섯 가지 기운으로 사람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기를 마실 때는 코로 마시게 되지만 우리 다섯 가지 기운을 먹을 때는 뭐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입으로 삼키게 돼가지고 우리 몸이 된 것입니다. 우리 몸이라는 것은요, 모어다, 모음, 몸 이렇게 됐어요. 어디로? 코로 기를 모았어요. 좋은 기운을 모았는지 아니면 탁한 기운을 모았는지 이런 코로 기운을 모으고, 그 다음에 입으로서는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해서 오행의 기운을 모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타고난 기운이 오행 중에서 목기운이 많다. 기운이 많은 것을 타고나면 걸로 치우치고 적게 타고난 것은 걸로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행동의 가불급이 오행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지적 가불급은 어디서 나타날까요? 지적 가불급은 기회의 조화롭지 못한 곳에서 나타나고, 행동의 가불급은 오행이 조화롭게 태어나지 못한 것에서 행동의 가불급이 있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학문을 하고 수, 수신을 한다는 것은 기의 조화로움을 도모하고 그 다음에 오행에 부족한 것을 갖다가 채우면서 수신을 통해서 채우고자 노력하는 것이 바로 학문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맹자의 말씀을 보면은요, 아까 표현했던 것이 그 자식의 잘나고 못난 것은 모두 하늘에 달려 있으니까 어떻게 가르치라? 자식을 가르칠 때는 바꿔서 가르치라. 그런 표현을 한번 적어볼까요? 자, 우리가 자식을 직접 가르치면은 정이 떨어지면서 부자지간에 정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자식을 가르칠 때는 어떻게 하라? 바꿔서 가르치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식이 잘나고 못나고는 부모가 직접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만든다면은 자기 자식 다 잘나고 훌륭하게 만들겠죠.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자식이 잘나고 어질고 어질지 못하면 모두 하늘에 달려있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의 그 친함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방법이 뭐냐 하면은 자효다. 부모는 자식을 끝없이 사랑하는 겁니다. 자자를 보면은요, 거물 현자, 가물가물 현자 두 개에다가 마음심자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자라고 그래요. 그죠? 자는 끝없이 사랑하는 마음을 자라고 그래요. 가물가물하다, 거물 현자, 가물가물하다. 끝없이 가물가물하게 끝없는 부모의 사랑을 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뭐예요? 연세가 드신 부모님은 몸이 약해져요. 그럴 수 없게 돼요. 그래서 자식이 효도한다는 효자를 만들 때는 자식이 부모를 업고 다니는 그런 글자를 만들어서 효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의 도리는 자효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책선은 아니에요. 선을 가르치고 선을 권하는 것은 누구의 도리다? 친구의 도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맹자가 표현을 그렇게 했죠. 그죠? 자, 부모지도는 잘 하도록 선하게 되도록 선을 가르치는 것은 부모 자식 간의 도리가 아니고 뭐예요? 친구지간의 도리를 갖다가 뭐라고 했어요? 책선, 선을 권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주역 육십사 개 중에서 제일 기쁜 것이 뭐냐면은 오십팔 번에 나오는 중택태계가 있습니다. 그 개를 보면은요, 기쁨을 상징하는 태, 연못이 위에도 있고 또 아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를 보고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은 물이 서로 서로 만물을 길러주면서 기쁘게 하듯이 친구지간에 서로 선을 권해주면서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친구의 도리지 부모의 도리는 아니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상전을 한번 볼까요? 상전을 어떻게 표현을 해놨는지. 자, 궤사가 있고 한 개를 보면은 궤사가 있고 그 다음에 단사. 단사는 뭐냐면 궤사에 대해서 공자가 부연 설명해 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육효에 있는 그 상을 보고 그 상전을 설명한 것이 있습니다. 상전에는 크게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크게는 대상전, 작게는 소상전. 그 상전은 모두 공자가 달한 것이라고 합니다. 대상전이라는 것은 여섯 효를 갖다가 한꺼번에 설명한 거고, 소상전이라는 것은 매 개마다 초효부터 상효까지 여섯 효가 있는데 그 한 효에 대한 사항을 갖다가 설명한 것이 소상전입니다. 자, 그럼 대상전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상활. 자, 그거를 보면은요, 거기서 육덕이 나오는데 육덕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보면은요, 덕을 길러 가지고 반드시 행동이 선행에 맞게 나와야 돼요. 선행에 맞게 나오려고 하면은 우리가 본성 중에서 어떤 것을 강조해야지 선행에 맞게 나올까요? 그죠? 거기서 보면 요거를 보면 가행한다, 과감하게 행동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과감한 게 어떤 것을 선을 보면 과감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불선을 보면은 끓는 물에 손에 닿듯이 바로 그것을 갖다가 행동을 그쳐야 되는 것을 과감하게 행동할. 그것은 어디에서 나올까? 용기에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흔히 살아가면서 용기와 객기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죠? 용기는 무엇이고 객기는 무엇인지 한번 그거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저 사람은 용기가 대단해. 저 사람 용기가 대단해. 어떤 사람은 보면은 객기를 보고 용기라고 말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용기를 보고 객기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다시 분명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행동이, 행동이, 행동이 의리에서 나오는 걸 갖다가 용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어요? 객기라는 게 있거든요. 객기, 그죠? 객기는 행동이 혈기에서 나왔을 때 그것을 객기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신을 통해서 덕을 기르면은 행동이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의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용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배우지 않으면, 덕을 기르지 않으면 의가 무엇인지, 불의가 무엇인지, 용기가 무엇인지, 객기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글로 표현을 해볼까요?
자, 우리는 누구나 모든 사람이 말과 행동을 하면서 평생을 살아가게 되겠죠. 그 말이 용기인지 객기인지 우리가 가감하게 행동해야 할 것이 용기인지 객기인지 구분해서 해야 됩니다. 자, 용기라는 것은 행동이 의리, 의리, 도리에 맞게 나오는 것을 갖다가 용기라고 얘기를 해요. 도리에 맞지 않는 것을 도리에 맞으려면 공심에서 나오는 그런 행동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객기라는 것은요, 행실이 혈기, 혈기가 젊을 때는 강하고 나이가 들면 약해지잖아요. 그죠? 그 혈기에서 나오는 그런 행동을 갖다가 객기라고 하는데, 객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사심에서 나오는 행동을 말합니다. 우리는 몸깨, 몸깨 교육에 관한 내용을 통해서 용기가 무엇인지, 객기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교육을 하는 데서는 한 가지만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조화로운 교육, 체육과 그 다음에 덕육과 지육을 골고루 배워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는데 편안하고 조화로운 생활을 하기를 바라면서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산수몽계의 육효에 관해서, 여섯 효에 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거기는 우리가 초여부터 교육을 하는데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는지, 어떤 것을 금해야 되는지, 학생의 도리는 무엇이고 선생의 도리는 무엇인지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